그동안 재난재해 안전지대라고 여겼던 대전에서도 이번 집중호우로 인해 피해가 속출하면서 근본적인 호우 방제 대책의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대전시가 동구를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 건의하고 서구 정림동 일대는 자연재난 위험지구 지정을 신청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문은성 기자입니다.
중부권 집중호우로 대전에서만 도로와 주택 등 시설 피해가 이천 건이 넘었습니다. 대전시는 구십삼억 원의 재산 피해가 난 동구 지역에 대해 특별 재난지역 지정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유성구와 서구는 구십억 이상일 때 지정 요건이 되는 거고, 어, 나머지 중구나 동구, 대덕구는 칠십오억 이상이면 특별 재난지역으로 지정 요건이 가능합니다.
또 아파트가 침수된 서구 정림동 일대에 대해선 자연재난 위험지구 지정을 신청했습니다. 재난지역이 되면 공공시설의 국비 지원이 이 점 오 배 더 많아지고 위험지구는 복구비 절반을 국비로 받아 우수광고 확대 등 침수 예방시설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기후변화로 대전도 더 이상 재난재해 안전지대가 아니라며 항구적인 대책도 서둘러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대전같이 아스팔트로 뒤덮인 도심은 빗물이 땅으로 스며들지 못하기 때문에 대안을 마련해야 한다는 겁니다.
지하 저수지를 이제 만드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어, 정림동 같은 저지대에 항상 그 상습 침수 지역에는 비가 내릴 때는 그 물이 지하에 일정 기간 동안 저수됐다가 그 물을 재활용하는 방법.
또 상습 침수 지역의 경우 방치된 관정이나 우물 등을 활용해 빗물이 하천 하류로 흘러가도록 하고 집중호우 때 하천이 감당할 수 있는 양을 늘릴 수 있도록 삼 대 하천부터 제대로 관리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문은선입니다.